안녕하세요. 뿌리까지 치료하는 한의학 박사 김선영입니다. 진료를 하다 보면 혀가 아파서 오시는 환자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처음부터 한의원에 오시는 환자는 단 한 분도 없습니다. 다들 이비인후과 가셨다가 구강내과 가셨다가 그래도 안 되면 아, 어디 가면 낫지 생각해 보시다가 또 찾아보시고 한의원에 오시는데요. 오시면 많이 하시는 말씀들이 혀가 너무 아프다, 청양고추를 먹은 것처럼 맵다, 화끈화끈거린다, 화닥화닥거린다, 혓바닥이 불에 댄 것처럼 뜨겁다라는 얘기를 하시거든요. 뭐 때문에 그럴까요? 원인을 참 궁금해 하시는데 원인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의 혀는 심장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경락과 경맥이 있는데요. 심장을 반영하는 수소음 심경이라는 맥이 있습니다. 수소음 심경은 차고 시원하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수소음 심경에 열이 들게 되면 혀 쪽으로 열이 올라와서 부드러운 혀가 열의 반응을 받게 됩니다. 자, 혀 밑을 들어보시면 혈관이 보이실 텐데요. 우리 몸의 모든 혈관들은 몸속에 숨어 있는데 혀 밑에만 혈관을 관찰할 수 있도록 밖으로 노출된 혈관이 있습니다. 이것이 심장을 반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의 작용이 올라오면 혀가 화끈거리고 맵고 뜨겁게 불에 데인 것 같은 통각작용이 민감해지면서 혀가 아파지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혀가 아프면 단순히 아픈 것 때문에 치료를 해야 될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비유가 좀 그렇지만 우리가 맛있게 얼큰하게 드시는 선짓국을 생각해 보세요. 선짓국은 동물 소의 피를 열로 가열하게 되면 피가 뭉근하게 뭉치면서 고체화되는데요. 혈액이 열의 작용을 받으면 우리 몸에 아주 가느다란 혈관들을 막게 됩니다. 미세하게 혈관벽으로 고체화되는, 아까 말씀드렸던 선짓국처럼요. 고체화되는 현상이 생기면서 혈관벽을 좁게 만드니까 심근경색, 뇌경색, 뇌출혈, 심장질환들이 많이 오게 되겠죠. 그러지 말라고 혀에서 일차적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자, 나 몸에 심장 쪽으로 화가 올라오고 있어요. 열이 올라오고 있어요. 주인님 알아차리셔야 돼요. 미리 나쁜 일이 벌어지기 전에 신호를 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신호를 무시하면 어떻게 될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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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안 좋은 단계로 가게 되겠죠. 우리 몸이 정말 똑똑한 게 이렇게 일차적으로 항상 신호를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신호를 받게 되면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이런 열작용을 꺼주는 행위를 해야 되겠죠. 지금부터 제가 댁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커피 많이 드시죠? 커피보다는 청열시킬 수 있는 차를 드시는 게 좋은데요. 댁에서 간단히 드실 수 있는 차로는 메밀차, 국화차가 있습니다. 메밀의 성질을 찾아보면 어, 굉장히 차고 시원한 성질을 가지고 있고, 국화 또한 위쪽으로 열이 올라오는 것을 내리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왜 예전에 할머니 댁에 가면 메밀 베개 보셨죠? 사실은 굉장히 과학적인 원리로 뇌를 차게 해주기 위해서 베개 속을 메밀로 채워가지고 머리로 가는 열을 식혀주는 작용을 하는 것이 메밀인데요. 그걸 우려서 차로 마시게 되면 일시적으로 열을 내려주는 작용이 내 몸에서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메밀차를 마셔도 국화차를 열심히 마셔도 도무지 좋아지지 않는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미 내 몸에서 주는 신호가 얕은 신호가 아닌 고단계의 신호로 진입한 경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럴 때는 전문적인 한의사를 만나서 내 몸에 꼭 맞는 처방을 받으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혀가 아픈 지 일 년이 되었다, 육 개월이 되었다, 삼 년이 되었다에 따라 가지고 약 쓰는 방향성이 달라지게 됩니다. 체중에 따라서도 다르고 성별에 따라서도 달라지고요. 대표적인 약재로는 황금, 황련, 산치자 이런 한약재들이 위쪽으로 열이 오르는 것을 막아주면서 이미 올라가 있던 열들도 청열시켜주는 역할을 해서 건강한 혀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제가 방금 청열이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청열은 차고 시원한 약재를 써서 혈관 쪽으로 열이 농축되는 것을 식혀주는 작용을 하는 게 청열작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반대로는 온열이라는 단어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온열이란 청열과는 반대로 따뜻한 약을 써서 찬 성질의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혀질환이 있는데 온열약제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절대로 안 됩니다. 보통 혀가 아프고 염증이 생기는 것 같으니 환자분들이 프로폴리스를 먹고 왔다, 프로폴리스를 며칠간 먹었더니 더 아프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프로폴리스는 열성작용이 강한 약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염증 제거에 도움이 된다라고 알고 있는 상식으로 프로폴리스를 먹는다든지 열성약제를 먹게 되면 오히려 혀 통증이 더 가중될 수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되겠죠? 자, 지금까지 만성설염, 설통, 구강작열감 증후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설명드린 정보를 토대로 해보시고 그래도 통증이 좋아지지 않는다면 댁에서 혼자 민간요법으로 치료를 해서는 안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를 찾아 내 몸 상태에 맞는 진단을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서 고민하실 만한 주제로 한의학적으로 풀어볼 수 있는지 찾아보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